Welcome to Arina's Food Essay. This is Arina. 아리나의 미식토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laughs> 네, 이제 오늘은 영어로 진행하지 않고 한국어로 하려고 하는데요. 영어를 시도해봤으나 어, 모국어인 한국어가 훨씬 더 격하게 저의 이 음식을 먹는 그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어나 기타 외국어로는 이제 자막을 넣을 예정입니다. 네, 한국어로 할게요, 그냥. <laughs> 네, 오늘 먹을 주제는 이제 피자헛에서 신메뉴가 나왔다 그래서 새로 시켜봤어요. 크런치 치즈 스테이크 피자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gasps> 짜잔! 보이시나요? 오! 비주얼이 아주 화려한데요. 음, 탐나 탐나. 이렇게 보니까 끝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엄청 커요. 근데 여기 감자 무스나 아니면 고구마 무스랑 이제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랜덤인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뭐가 들어있는지. 여긴 고구마 무스가 들어가 있네요. 음! 근데 고구마 무스가 들어가 있는 쪽에는 모짜렐라 치즈도 같이 들어가 있는, 있다고 써 있는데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 끝에 조금 치즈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고구마 무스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아주 먹는데 난리 난리도 아니네. 맛은 그냥 약간 일반적인 바베큐 소스 맛? 아, 근데 손으로 먹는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원래 피자는 손으로 먹어야 맛있어요. 원래 이렇게 소개팅에서 이렇게 포크하고 칼, 나이프로 이렇게 잘라 먹잖아요. 저도 소개팅 나가면 그렇게 하는데 지금은 그냥 집이니까 맛있게 손으로 먹겠습니다. 제가 고기 있는 부분을 못 먹었어요. 아까 뜯었던 게 고기가 없어서. 그래서 고기 있는 부분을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고기가 두 덩어리가 들었네요. 오, 보이시나요? 이게 고기예요, 고기. 고기. 제가 고기를 엄청 좋아해요. 거의 고기만 먹거든요. 저는 엄청난 육식주의자라 가지고 야채를 거의 안 먹어요. 근데 앞으로는 건강을 생각해서 먹으려고요. <laughs> 저는 스테이크 피자라 그래서 약간 진짜 고기 결이 이렇게 살아있는 거를 생각을 했는데 약간 미트볼 형식이 들어가 있어요. 미트볼. 고기 다져가지고 뭉쳐놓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했던 스테이크 피자 맛은 아닌데 그래도 보통의, 그러니까 맛 자체는 바베큐 소스 맛이 좀 강해서 아, 스테이크 이제 바베큐 소스 뿌린 고기 맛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맛은 뭐 나쁘지 않은? 저는 한 삼 점 만점에 이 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신제품이라 약간은 기대를 하고 먹긴 했는데 어, 저는 그냥 약간 평타? 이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어, 먹고 brilliant 막 이런 수준은 아니고 그냥 아, 미트볼의 바베큐 소스 맛? 이 정도? 근데 뒤에가 되게 예쁘잖아요. 특이하고. 그래서 요게 조금 어, 그 비주얼 포인트? 이런 것 같고 그냥 약간 미트볼 그냥 바베큐 피자 이런 느낌. 어, 여긴 뭐가 들어있을까? 어, 여기도 고구마 무스야. 고구마 무스 말고 다른 거 있는데 없나? 한번 제가 다른 것 좀 볼게요. 어, 여기 다른 거 있어요. 오, 보시면 흰색이죠? 감자 무스, 감자 무스. 제가 감자 무스는 한 번도 피자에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요건 좀 특이하다. 음! 이거 감자 무스인 줄 알았는데 모짜렐라 치즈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감자 무스가 더 맛있어. Mashed potato 같이 느끼한 맛은 안 나고요. 감자 무스가 그냥 약간, 약간 단짠? 그냥 되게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부드러운 것도 이렇게 mashed potato 같은 경우에는 감자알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요. 약간 느낌은 고구마 무스랑 똑같은데 훨씬 더 맛있어요, 감자 무스가. <laughs> 그리고 치즈, 모짜렐라 치즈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서 그 두 개 조화가 my style. 그리고 외국분들을 위해서 한국의 배달 문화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릴게요. 한국에서는 배달을 시켜서 집에서 먹는 게 되게 자주 있어요. 다양한 방법의 주문이 있는데 홈페이지도 가능하고 전화도 가능하고 요즘에 가장 많이 핫한 거는 어플리케이션, 앱을 통해서 주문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상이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스시나 어, 베, 베트남 음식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모든 음식들을 다 한국에서는 배달로 이제 막 집에서 간단하게 즐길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배달 문화가 보편화된 이유가 한국이라는 국가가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어디든지 약간 오토바이를 타고서는 지점만 있으면 이렇게 배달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땅이 좀 좁아서 이런 문화가 더 발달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맥도날드 딜리버리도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더 주문량이 많대요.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 주문하는 배달 문화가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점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피자헛의 신메뉴인 크런치 치즈 스테이크 피자를 먹어보았는데요. 저는 사실 조금 그냥 오리지널이 좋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뭐 경험해도 나쁘지 않을 정도의 맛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단점은 약간 비싸다? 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 근데 할인 받으면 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켜 드셔보세요. 안녕! 바이바이!